근자사실 1년 전부터 없지만. 방송 보고 있었고 그 그립지 미국에서 <laughs> 얘기하기 <웃음> 시작한 거예요 근데 사는 정이상이상은 하지 마세요. 조금은 부끄럽고 <laughs> 이런 사적인 이야기 귓말로 하세요. <웃음> <웃음> 넌 뒤졌다. <laughs> 지옥을 떠나십시오. <laughs> 을파괴라고난 <빈을> <laughs> 말이야. 어? 아니야. 이거 보다 좀더재 밌는 일이 있 겠어？좀 더 재미 있는 일이, 생 각이 났 어. 어 oh, 마침 차가 필요해! Oh, oh. <목소리> 긴장 좀 풀어줘 <목소리> 어 제발 원해 <목소리> 아 긴장을 풀어달라고? 아 그렇다면 기분이 좋게 만들어줘 긴장을 풀어주려면 어떻게 해줘야 되지? 긴장하지 말라

Don't me! <sighs> you can't! Not the clips! Don't do it! No no no! Turn him off! Don't zap me! You can't! Not the clips! 啊。 아, 이 목소리는 설마? 이봐요, 나는 아저씨들 구해주려고 손빠지게 하고 있는데 서로 죽이려고 하면 어떡 해요? 야, 저놈이나 구해줘라. 죽게 생긴 건이 뚱보 새끼지. 아저씨, 정신 차리고 이딴 짓 그만 두자고요. 안 그러면 두 사람 머리에 총알을 박아버릴 거예요. 어 라마가 right, 발견했다. 업저버, 업저버. 자, 이 기회는 두번 다시 안올 거예요. Come on, Trevor. 트래버. 트레버는 츤데레니까 흐흥. 히범! 아! Ah! 나왜츤데레로 태어난 거야? 왜나 트레버는 행복할 수 없어? 너, 나 지금 동 하차. 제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좋아, 난 어디로 갈지 아드신이 이 자리를 지켜요. 네, 나 지금 동지네. <laughs> Come on, punk. Come on, p u What is your name? My name is Trevor. Oh, this is the though. Yo, give me Urikyo! Agi Fuya ni! There's no battle here! Where's the goal? I don't see it! We're looking okay! Let's recruit! I got a message from your homies, Lamar and Franklin. Hey, who does shaky white do? No way! No way, What? Oh my god! Guy! What's his name? He shot him! 걔네 출발하고 뒤에 몰래 붙어서 죽이라고 이각 가봐. 다 Where are you, Devin? 이보라고. Oye a Wait, wait, hear me out. 아이, 자식아뒤통수 어 이거 또라이또라이대또라이가 만났다. 어? 또라이하고또라이가 만났어. <웃음> <웃음> 빰. Goodbye, my old for all the Bye -bye. 뭐야 설마 그냥 물로 빠뜨리는 그런 시시한 결말은 아니겠지? 아니, 아. 이거 하게해 줘. 이거 이거 재밌는데. <laughs> 네, Now 그거요. 왼저도 하이 프레임 j i m getting o o d 나는 이날 하게 너무 늙었다. Oh. 어.